연불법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나무 마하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나무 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우 신조규왕불 불고수미 등왕불 법보불 금강장사자유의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불 보광공덕산왕불 덕고왕불 과거칠불 미래 현급천불 천오백불 만오천불 오백화승불 백억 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광월전묘음존왕불 남방수군화왕불 서방조왕 신통염화왕불 북방월전 청정불 상방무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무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촉불 아미타불 중앙일체중생제불 토계중자 범왕제석 행주어지상급제허공중 좌우어 일체중생강령안온휴식주야 수지신심상구송차경 능멸생사고 소복어독해 나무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허공장보살 지장보살 청량산 일만보살 보광여래 화승보살 염념송차경 칠불세존 즉설유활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